이 게임은 국내 인디 개발사에서 제작 중인 생존 오픈월드 게임입니다. 여행을 하던 주인공이 크라켄을 만나면서 어떤 외딴 섬에 표류한다는 설정인데, 낮에는 파밍을 하며 섬을 탐험하다가 밤만 되면 미쳐 날뛰는 좀비 같은 괴물들을 상대해야 한다고 합니다. 게임 시작 전 주인공을 커스텀하는 순간이 찾아오는데 큰 설정만 선택 가능하니 그냥 평범하게 만들어봅니다. 외딴 섬에서 일 일차 시작과 동시에 팅커벨 같은 요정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커스텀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일단 수염 사이로 들리는 얘기를 정리하면 지금은 크라켄의 존재로 탈출이 힘들고 섬에 존재하는 저주를 풀면 탈출이 가능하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뭘 해야 할지 대충 감이 옵니다. 마지막으로 요정은 한 가지 경고를 합니다. 밤에 몬스터들이 몰려오니 대비를 하라는 건데 서둘러야겠습니다. 일단 거점을 정하기 위해 맵을 살펴봅니다. 작은 섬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그냥 근처 구석진 곳으로 거점을 정했습니다. 이제 내 집 마련을 위해 나무를 패야 합니다. 그런데 나무 재료가 안 나옵니다. 혹시 위험한 밀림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걸까요? 벌써부터 빡센 설정에 고개를 돌려봅니다. 알고 보니 곡괭이로 나무를 패고 있었네요. 정신 좀 차리고 게임을 해야겠습니다. 집을 짓는 동안 레벨이 올라 스킬을 찍어봅니다. 숙련도를 보니 나중에는 라이플도 제작이 가능하네요. 이제 레벨도 오르고 무기도 생겼으니 밀림 정찰을 나가봅니다. 오늘만 집 근처에서 놀기로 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게 저주의 근원지인 듯합니다. 저주의 근원지를 눈으로 확인하니 불안합니다. 밤이 오기 전에 거점을 더 안전하게 공사해봅니다. 이제 곧 저녁이 되어갑니다. 괴물들을 맞이할 준비는 모두 끝났죠. 밤이 올 때까지 대기해보겠습니다. 드디어 괴물들이 나타났습니다. 혹시 몰라 가시벽을 설치했는데 효과가 있네요. 생각보다 많이 몰려와서 당황스럽네요. 이 일째 밤은 더 튼튼하게 대비해야겠습니다. 그런데 바다 쪽 방향이 조용합니다. 분명 바다 쪽에서도 괴물들이 생겼는데 말이죠. 직접 가봐야겠습니다. 왜 저러고 있는 걸까요?
이쪽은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되겠습니다. 성공적인 하루가 지나고 이 일차 아침 해가 떴습니다. 오늘은 탐험을 해볼까 합니다. 확실히 안쪽으로 들어오니 파밍할 게 많이 나오네요. 한참을 바위를 올라 높은 곳으로 올라다녔는데 아직 특별한 포인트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밤이 오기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파밍 아이템을 챙겨서 서둘러 집으로 복귀합니다. 복귀하자마자 제작한 새로운 옷 하나씩 업글되는 주인공을 보니 만족스럽습니다. 문제는 탐험하느라 밖에만 돌아다녔더니 방어 공사를 제대로 못했네요. 내일은 거점 보수 공사에만 몰두해보기로 합니다. 삼 일차 아침, 탐험 중에 물을 마시다가 물속에 물고기를 봤습니다. 낚시가 가능하다는 거겠죠. 그런데 낚시 시스템은 아직 고칠 게 많은가 봅니다. 낚시법에 대한 설명도 부족하고 수차례 시도를 해봐도 아무 반응이 없네요. 오늘은 좀 더 깊숙한 지역에 가봤습니다. 그러자 새로운 장소가 발견됩니다. 저주의 근원과 관련된 위험한 동굴. 만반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 봅니다. 혹시 몰라서 괴물이 나오지 못하게 입구를 막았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두통을 호소하는 버그에 걸린 녀석들과 거대한 개미 두 마리가 끝이었죠. 결계에 막혀 들어가지는 못했으나 보스급 장소로 보이는 곳을 찾았습니다. 이리저리 둘러봐도 힌트를 찾지 못해 집으로 돌아가 봅니다. 세 번째 맞이하는 저녁. 이번에는 애들을 녹여볼 생각으로 엄청 깔아봅니다. 오늘은 괴물들이 기다려지네요. 이렇게 눈앞에 애들이 녹아드는 거 보니 디펜스 게임 같아서 재밌습니다. 그렇게 사 일째 밤이 지나고 아침이 오면 공개된 데모 버전은 끝나게 됩니다. 짧게 즐겨본 국산 생존 오픈월드 게임 잇프선셋. 아직 보완해야 할 문제가 많이 보였지만 생존을 위해 탐험을 하고 방어를 하는 컨텐츠에서 몰입감 있게 재밌게 즐겼습니다. 스팀에서 출시 예정인 삼월을 기대해봅니다.